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가서 3장 본문은 사랑하는 사람을 간절한 마음으로 찾고 또 사랑하는 사람을 찾았을 때 견고하게 붙잡는 여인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은 사랑하는 사람을 깊이 그리워합니다. 그 사람을 보고 싶어 만나고 싶어서 밤중에 자다 침상에서 사람을 찾지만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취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금일 아가서 3장 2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여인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찾기 위해 한밤중에 일어나 거리로 나섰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사랑하는 사람을 찾고 또 찾았습니다. 여기서 밤은 어둡고 외로운 여인의 상황과 함께 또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 절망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인은 밤에 성안을 돌아다녔지만 2절의 후반부와 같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는 실패의 연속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3절의 말씀과 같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를 찾을 때까지 적극적으로 거리를 나서며 실패해도 또 찾고 또 물으며 성안을 돌아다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얻고 찾기 위해서 얼만큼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소중한 것을 찾으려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그리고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찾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믿음과 인내로 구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본문은 간절히 찾는 여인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을 붙드는 장면으로 연결됩니다. 그녀의 수고와 헌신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된 거죠. 4절 말씀 이렇게 전합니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여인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그를 놓지 않습니다. 붙잡고라는 말은 움켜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높은 절벽을 오르는 등반가가 자신의 생명을 지켜주는 생명줄을 간절하고도 아주 단단히 붙잡고 있듯이 오늘 본문의 여인은 사랑하는 사람을 붙잡고 있습니다. 절대로 놓아주지 않을 것 같은 간절한 자세로 그를 꼭 붙들고 있어요. 우리가 바라고 찾는 것을 찾았다면 그것을 다시 놓지 않도록 단단히 붙잡아야만 합니다. 좋은 사람과 만났다면 그 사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잡아야 합니다. 또 귀한 기회를 얻었다면 그 기회를 날려버리지 않도록 단단히 붙잡고 최상의 성과를 거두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오늘을 부지런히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인이 사랑하는 사람을 역경 속에서 간절히 찾고 그를 만났을 때는 견고히 붙잡음으로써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 기쁘고 원하는 성공을 거두면 만족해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사람도 떠나고 성공도 무너져 내린다는 점이죠. 이 세상 속에서의 만남이나 성공은 언젠가는 모두 사라지고 만다는 진리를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된 만남을 찾고 그 만남을 영원토록 지켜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가장 가까이 하고 따라야 할 존재가 여러분 누구입니까? 우리가 움켜쥐고 절대 놓지 말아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가까이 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영생의 기쁨을 견고하게 움켜쥐고 절대로 놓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8절을 보면 바울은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모든 것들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렇게 전했죠. 사도 바울은 명예와 인정, 그리고 지식과 로마 시민권 등 당시에 로마 시민권 하에 있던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세상적 가치들을 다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모두 소유하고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자신이 가지고 있거나 알고 있던 그 어떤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하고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의 어떤 것보다 귀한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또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주어지는 그 영생을 견고히 붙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는 소중한 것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다면 언젠가 소중한 것을 찾고 이루기 위해 애써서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것들이 우리에게 일시적인 기쁨을 주지만 영원하지는 않죠. 따라서 우리는 그 영원한 기쁨을 주고 만족과 영생의 은혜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우선적으로 찾아야 합니다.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그 속에 담겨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났다면 다시 잃어버리지 않도록 단단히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붙잡는 손을 놓는다면 우리에게는 미래도 소망도 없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만나고 또 우리 성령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모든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 남은 기쁨을 누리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생명까지 버리시며 십자가를 지셨는데 여전히 세상 속에서 헛된 것들을 찾아 헤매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 술람미 여인과 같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찾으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의 손을 놓지 않고 견고히 붙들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도록 우리의 삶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